가끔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운칠기삼이다. 노력이 삼 할이고 운이 칠 할이라는 말. 그 표현이 단순한 위로나 농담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경험 속에서 탄생한 결론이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옛 기록 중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평생 과거 시험만을 바라보고 학문에 매달렸지만 끝내 단 한 번도 급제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죽은 뒤 저승에서 그는 묻습니다. 저보다 공부도 적게 하고 실력도 부족했던 자들은 왜 합격했습니까? 그 말에 저승의 신들은 웃으며 술내기를 벌였다고 합니다. 운을 관장하는 신이 일곱 잔을 마셨고 정의를 관장하는 신이 세 잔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세상 모든 일은 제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다. 일곱은 하늘의 흐름, 셋은 사람의 실력과 노력이다. 이 이야기에서 사람들이 깨달은 것이 바로 운칠기삼입니다. 결국 노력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순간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질문이 생깁니다. 정말 성공의 대부분이 운이라면 노력은 의미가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운칠기삼은 노력이 쓸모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노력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인터뷰를 분석한 연구에서는 흥미로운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수백 명의 기업가, 예술가, 운동선수, 그리고 부자들의 인터뷰 속에는 놀랍도록 높은 확률로 등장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바로 운이 좋았습니다. 그들은 겸손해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인생에서 결정적인 순간들이 우연처럼 찾아왔음을 몸으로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마주친 사람, 문득 떠오른 생각, 예상치 못한 제안, 아슬아슬하게 잡힌 마지막 기회. 그 작은 조각들이 결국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죠. 그리고 공통적으로 말했습니다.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건 그 순간을 버틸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운칠기삼이란 운이 중요하다는 선언이 아니라 운과 노력이 서로 완성해주는 구조를 말합니다. 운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노력은 그 운을 기회로 바꾸는 힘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운은 그냥 스쳐 지나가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운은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살아오면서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아, 그때 그 선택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야. 혹은 조금만 늦었어도, 조금만 일찍 알았어도. 그 순간이 바로 운과 노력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그러니 지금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 왜 내 노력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왜 나는 아직 운이 안 따라줄까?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지체됨은 실패가 아니라 운이 당신에게 다가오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언젠가 문이 열리는 순간 당신이 쌓아온 노력이라는 삼 할은 그 칠 할의 기회를 확실하게 현실로 바꿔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걱정을 조금은 가볍게 하고 다시 움직일 힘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세상의 흐름, 운의 타이밍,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깨달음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의 운이 다가오는 중입니다. 그때를 위해 계속 준비해두세요. 더 깊이 있는 이야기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행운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